다른 곳에서 공개된 CCTV 영상을 보면 검은 복면을 쓴 사람들이 버스에 탑승하고 화질은 좋지 않지만 2인 1조로 누군가를 버스 쪽으로 끌고 가는 영상도 나옵니다. 그리고 출발 전 버스 내부에 불도 들어왔는데 이 사진을 캡처해서 채도를 다르게 하면 검은 복면을 쓴 사람들이 실제로 잡힙니다.
치부하지 마시고 많이 취재하십시오. 2020년 미국 선거도 이제 20일 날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 2020년 선거 부정에 대해서 조사 들어갑니다. 그 문제는 한국하고도 관련이 생긴 게 나올 겁니다.
수원 선관위에서 있었던 중국인 99명 체포, 이것도 같이 함께 맞물린 사건 같습니다. 스카이데일리가 그 당시에 보도했을 때 3개월 전에 저게 폐간돼 버렸네요. 오보라고. 그런데 이게 지금 간첩들 잡혀서 압송되고 있는 영상이 X, 일론머스크 X에 돌고 있습니다. 한겨레에서 공개한 CCTV 영상에 따르면 2024년 12월 4일이죠. 01시, 그러니까 새벽 1시 27분경 계엄군 버스 진입이 나오고 2시 24분경 계엄군 버스가 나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1시간 정도 비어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공개된 CCTV 영상을 보면 검은 복면을 쓴 사람들이 버스에 탑승하고 화질은 좋지 않지만 2인 1조로 누군가를 버스 쪽으로 끌고 가는 영상도 나옵니다. 그리고 출발 전 버스 내부에 불도 들어왔는데 이 사진을 캡처해서 채도를 다르게 하면 검은 복면을 쓴 사람들이 실제로 잡힙니다. A_WEB 서울센터 이 명패가 있었는데 지금은 내렸다고 그럽니다. SCIF 비밀군사작전 수원 간첩 체포. 미군 사이버 보안정보국 3,600명 이상의 연방방위군들이 개표 조작 장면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2020년 미국 대선 그때 그 상황입니다.